함수가요, 삼 차식이고, 자, prime이 영 되는 값이 우선 뭐 보여? 마이너스 일 보이죠? 그러면 f prime x의 그래프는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가야 합니다. 그 다음에 마이너스 무한대에서 영까지는 감소, 구간 이보다 큰 범위에서는 증가한데 마이너스 일, 영, 이 적어놓고, 자, 그래프가요, 어떻게 그려져야 할까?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는요, 나 지금 f prime x 그래프 그리려고 해. 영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여기 감소니까요, 함수값이 음수가 되어야 하고, 이보다 큰 범위에서는 함수값이 양수가 되어야 해요. 그럼 영과 이 사이는 뭘까? 뭐든 상관없어요. 알겠죠? 그 다음에 어딜 꼭 지나가야 한다 했어? 마이너스 일, 영을 지나가야 돼. 그럼 얘들아, 마이너스 영, 일, 영을 지나가야 하는데 어때? 얘를 근 하나만 갖는다면 이렇게 통과할 수밖에 없거든? 통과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 그럼 통과하면 안 되니까 어떻게 될 수밖에 없다. 접하게, 접하게 이렇게. 이렇게 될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일에서. 이해되세요? 여기 빗금친 부분의 영역을 표현해야 하는데 마이너스 일을 지나가야 돼! 그럼 접하게 할 수밖에 없어. 자, 그러면 영과 이 사이에서는요, 자, 최초로, 아니, 최초로 영을 지나면서 이렇게 하는 거 어때요? 가능해요? 가능하죠? 그 다음에 이거는요? 말 돼요? 음, 말 되죠? 언제까지 잘 돼, 가능할까? 뭐 지날 때까지? 이 영 지날 때까지. 이해돼? 영과 이 사이는 양수과 음수과 뭐 혼합돼도 상관없어. 그러면 그 경계가 바로 뭐다? 아, 마이너스 일은 중근으로 갖고 영을 근으로 갖거나 또는 이를 근으로 가지면 되겠구나. 해서 f prime x를 완성해볼게. X 플러스 일의 제곱 곱하기 x 이거나 이를 근으로 갖는 경우, 여기까지 되겠어요. 자, 이거는 그러면은 이제 이 범위를 찾았으니까요. 저는 식을 세워볼게요. 세워볼게요. 여기 f prime이 만나는 또 다른 점의 좌표를 알파라 할게요. 자, 나는 f prime x를 이렇게 완성을 할게. x 플러스 일의 제곱 곱하기 x 마이너스 알파라고. 그러면 알파 너의 범위는 뭐다? 영 이상 이 이하가 되는 거야.
근데 내가 찾아야 할 것, 값은요, a랑 b거든요. a, b는 x 플러스 일 하나를 제외하고 남은 이 차식을 의미해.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알파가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되는 거야, 얘들아. 그러면 a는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과 같고요. b는 마이너스 알파랑 같아요. 문제에서 찾으란 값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이잖아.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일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전개하면 이 알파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플러스 일이 되고, 아까 우리가 알파 범위 구해놨잖아요. 요 범위에서 이 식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하면 돼요. 이해하셨어요? A랑 B가 어디서 왔다? 이 둘을 인수로 갖는 이 차 식이다. 그래서 저희 A랑 B를 알파에 관한 식으로 정리한 다음에 알파에 관한 이 차식 만들어지지? 근데 알파는 영과 이 사이의 값에, 아니, 사이에서만 존재할 수 있으니까 주어진 범위에서 이 식의 최대 최소를 구하면 돼. 결국 풀이는 이 차 함수네. 그치? 그래프는 삼 차였지만. 어, 정리해볼래요? 금방 정리할 수 있겠죠? 계산은 나중에 하더라도 식은 한번 정리해볼래? 오십 번 할게요. 자, 이렇게 네 개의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정사각형이 있는데 이 정사각형 내부를 S라 하자. 에프엑스가, 에프엑스의 일부가 이 S를 지나간대요. 그래프를 그리기 위해서 저는 우선 미분을 할게요.
아, 그럼 영하고 삼분의 이 에이에서 극값을 갖겠구나를 확인할 수 있네요. 그 다음에 이 X, S를 지나는 구간에서 항상 감소가 되도록 하는 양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럼 몇 가지 형태로 좀 그래프를 그려봅시다. 우선 x가 영일 때 극값을 갖는데 x에 영 넣어주면 팔 나오거든? 이 정도 지날까? 영 콤마 팔. 이런 식으로 지나가겠죠? 자, 극소를 갖는 범위 x값이 삼분의 이 에이인데 이 삼분의 이 에이가 있잖아. 사보다 사를 기준으로 해서 클 수도 있고 작을 수도 있어. 그지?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그려주면 될까, 얘들아? 여기가 삼분의 이 에이일 때야. 자, S를 지나긴 하는데요. 감소했다가 증가하니까 문제 조건을 만족하지 않는 경우죠. 자, 그럼 극소를 삼분의 이 에이에서 갖는데 만약에 이 극소값이 삼분의 이 에이가 사보다 작게, 작은 범위에 있다면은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져야 한다? 쭉 아싸 내려와야 돼. 아예 내려와서 이렇게 여기서 반등하면 돼. 그럼 사각형 안에서는 어때요? 계속 감소하고 있죠? 이해되셨나요? 그러면 사일 때 함수값이 뭐가 돼야 돼, 얘들아? 쭉 내려왔다가 여기서 올라가 버리면은 증가 감소를 모두 갖게 되잖아. 그럼 이때는 사일 어때? 이 안에서 그 감소해서 증가로 바뀌어 버리면요. 사일 때 함수값이요. 영보다 크게 되거든요. 사보다 작은 곳에서 극소를 가지면서 여기서 감소만, 여기 영역이 이 영역에서 감소만 하려면 사일 때 함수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근데 극값을 갖, 극소를 갖는 삼분의 이 에이가 사보다 클 수도 있잖아. 그 다음에 어떻게 돼? 그러니까 방금은 삼분의 이 에이가 사보다 작은 경우였고 삼분의 에이가 사보다 큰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 그럼 그래프가 어때요? 이렇게 여기서 반등하니까 항상 감소 만족하게 되죠? 근데 여기는 뭘 조심해야 돼? S를 지난다 했거든요. 그러면은 이렇게 붕 떠버리면은 지나지 않게 돼버려요. 그러면 이걸 만족하려면은 자, 이때는요. 사일 때 함수값이 뭐보다 작아야 한다. 얘는 사일 때 함수값이 사보다 크고 얘는 사일 때 함수값이 사보다 작아. 즉 두 번째, 극소를 갖는 x값이 사보다 크다면은 이쪽에 등을 붙여볼게. 이때는 사일 때 함수값이 사보다 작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 값을 갖는 범위에 따라서요. 사보다 클 때는 계속 내려, 그 이 삼분의 이 되기 전까지 계속 감소하니까 뭐 걱정할 게 없어. 근데 여기 지나가야 하니까요. 이렇게 아예 너무 위로 가려면 안 되니까 사일 때 함수값이 사보다 밑에 있어야 한다고. 두 번째는 삼분의 이 a가 사보다 작을 때는요. 사 안쪽에서 반등해버리면은 뭐가 나올 수 있어? 증가하는 범위 나올 수 있거든? 그럼 증가하지 않게 하려면은 에프 사의 값이요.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한다. 아, 나 말하기 힘드네 이것도. 첫 번째 식 이해됐어? 내려와서 여기서 올라가면 돼? 안 돼? 안 돼. 올라오고 싶으면 사보다 작은 범위에서 여기서 올라와, 뭐야. 올라와도 되긴 한데 이 내 사각형 안에서만 감소하면 되니까요. 이런 식으로 올라오면 돼. 그래서 그 경계가 각각의 에프 사는 영 이하고 얘는 에프 사가 사 이하다. 안 풀어줘도 될까? 풀어줄까? 여기는 A 범위가 얼마 이하예요? 육 이하죠? 에프 사의 값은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 플러스 십육 에이 플러스 팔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 왜 안 떨어져 딱딱? 아, 응? 이때는요 이분의 구 이상이면서 육 이하다. 두 번째 a가 육보다 큰 범위에서는요 에프 사가 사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거든.
사분의 십칠보다 크면서 육보다 큼, 그럼 이 값과 이 식의 공통 범위는 a가 육보다 크다. 그래서 결론은 뭐야? 첫 번째 경우에서는 이분의 구 이상 육 이하였고, 두 번째 경우에서는 육보다 크다니까 만족하는 a 범위는 이분의 구 이상이다. 여기까지만 할게. 사백오십일 번. 자, 지엑스가요, 에프엑스에 절대값을 붙인 거거든. 알파랑 베타에서 극대값을 갖는데, 그리고 G알파와 G베타의 차이가 칠 이상이 되는 모든 정수 K 범위, 범위를 구하라고 했어요. 자, 먼저 그래프를 그려서 어떤 상황인지 파악해 볼게요. 미분을 해주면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십이 엑스, 영하고 사에서 극값을 갖는 걸 알 수 있어. 영일 때 함수값은 k이고 사일 때 함수값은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가 돼요. 자, x축을 어디에 그려야 두 점에서 극대값을 가질 수 있을까 생각해볼까? 만약에 x축이 여기 있다면은 뒤집어 올려. 그럼 극대값 두 개 안 갖죠? 어디에 있어야 돼, x축이? 극대랑 극소를 갖는 값 사이에 존재해야 돼. 이렇게 x축이 존재해야 뒤집어 올라오면은 이렇게 해서 극대를 두 군데에서 갖게 돼. 이해됐어? 자, 일 번. 자, F' 미분해가지고요. 극대 극소 갖는 점 찾았고요. 극대값을 두 개 가질 조건은요. x축이 누구누구 사이에 있어야 한다. k랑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 사이에 있어야 하니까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보다 작아야 하고 k는 영보다 커야 해요. 그래서 k 범위는 영과 삼십이 사이가 됩니다. 자, 두 번째 조건은 G알파랑 G베타의 차이가 칠 이상이래. 자, G알파는 알파가 베타보다 작으니까 알파는 바로 영이야. G알파의 값은 K이고요. G베타의 값은요. 여러분, 얘가 음수인데 뒤집어 올라오면서 뭐가 됐어요? 사, 삼십이 빼기 K가 됐거든요. G베타는 삼십이 마이너스 K예요. 얘는 에프 사였고 뒤집어 올린 게 G값이다. 그거를 뺀 게 얼마 이상? 칠 이상이래. 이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가 칠 이상이다. 부등식은 두 가지로 나눠서 풀 수 있지? 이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가 칠 이상이거나 이 케이 마이너스 삼십이가 마이너스 칠 이하면은 절대값이 칠보다 크거나 같게 돼요. 그래서 이때 K 범위는 이분의 삼십구 이상, 이때 K 범위는 이분의 이십오 이하.
일 번에서 구한 범위와 이 번에서 구한 범위의 공통 범위를 찾아주면 돼. 그 안에 있는 정수값 개수 세워주면 돼요. 보통 이게 고쟁이가 이게 변형 문제잖아, 이도. 보통 여기서 많이 끝났는데 한 번 더 추가해놨네. 극대값을 두 개 갖는 범위는 제야. 근데 하나 더 추가해서 좀 더 까다롭게 만들었다, 문제를.